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만들어 볼 에어프라이어 요리는요, 가지가지. <laughs> 어우, 메뉴명이 너무 재밌잖아. 가지가지. <laughs> 가지가지를 만들어 볼 거고요. 이 가지가지, 저 가지 진짜 완전히 못 먹던 사람이에요. 예, 가지를 완전히 못 먹던 사람인데, 제가 연남동에서 중식풍으로 다 가지튀김을 먹고 나서 가지에 눈을 떴죠. 그렇다고 가지 나물을 먹거나 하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가지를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도 요리를 해서 먹을 건데, 그거를 에어프라이어로 만들어 볼 거예요. 에어프라이어. 가지가지의 뜻이 뭐냐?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간 가지 요리. 가지가지. <laughs> 자, 이렇게 하는 거고요. 가지 졸마탱인데 가지 맛있어요. 맛있게 해 먹으면 맛있는데 그냥 가지맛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해요, 저는. 예, 그래서 가지가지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일단 에어프라이어 저기에다가 넣으면은, 자, 본인의 에어프라이어 보시고 가지를 사야 돼요. 딱 떨어지죠? 전 요거 재 갖고 갔어요. 손으로다가 딱 이렇게 재서 딱, 아, 요만큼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해갖고 재가지고 넣으면 되겠다 싶어갖고 똑같은 길이로다가 두 개를 땅땅 요렇게. 예? <laughs> 자, 일단은 요게 에어프라이어로만 하는 요리이기 때문에 치트키 하나 씁니다. 고추장 고기볶음 넣을 거예요. 기가 막히죠? 자, 일단 가지부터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는 일단은 딱 모양을 보세요. 어떻게 놔야 이쁠 것인지. 저 같으면 이렇게 볼록한 부분을 가운데로 가르겠어요. 위에서 3분의 2 지점까지 칼집을 넣어요. 그리고 살짝 벌려주죠. 그리고 완전히 찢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요 가운데다 또 칼집을 하나 넣어주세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요런 느낌. 갈라주고 끝에 칼집 쑥 넣어서 이 정도 갈라주시면 돼요. 가지를 소금에 약간 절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두고 올립.
뭐 골고루 바르려고 하지 마요. 내추럴하게 그냥 둬버리세요. 접었다 피면은 자연스럽게 골고루 흡수가 되죠. 한쪽에다 둘게요. 자, 이제 나머지 재료들. 가지가 준비됐으니 나머지 가지가지들을 준비해 볼 겁니다. 일단은 호박. 호박이랑 가지가 아주 굉장히 너무 잘 어울려요. 호박을 속이랑 준비해 주시고, 얘네는 얇게 썰어주세요. 얇게. 왜냐면 에어프라이어로다가 두껍게 썰면 골고루 익히기 번거로워지기 때문에 얇게. 양파도 똑같이 반 갈라주시고 얇게. 뭐 여기 토핑되는 재료는 원하시는 대로 넣어도 돼요. 뭐 꼭 이 애호박 아니어도 뭐 원하시는 거 더 주키니 넣어도 되고 뭐. 자, 요렇게 준비가 됐죠? 그러면은 다른 걸 준비하는 동안에 가지를 먼저 넣어줄 거예요. 가지를 넣을 건데 어떻게 하냐, 지금 가지가 약간 폭신폭신한 스폰지처럼 보이는 요 생가지의 텍스처지만 사실상 수분 함량이 굉장히 많은 그런 야채입니다. 그래서 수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에어프라이어도 약간 튀긴 듯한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는 전분을 살짝 묻혀줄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어차피 잘 묻지도 않을 거기 때문에 굳이 억지로 묻힐 필요 없고 안쪽 요 부분에다가 잘 뿌려주시면 돼요. 수분을 흡수시킨다기보다 이게 이제 열을 만나면서 수분이 나오고 기름이 나오고 하면서 전분이랑 같이 만나면서 튀김옷 같은 그런 느낌을 살짝 내주기 위한 그런 방법. 요거는 에어프라이어만 가지고 요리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조금 번거로울 수 있어요. 이게 한번 볶아서 넣어주면 좋긴 한데, 제가 항상 에어프라이어 요리를 메뉴를 구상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에어프라이어를 간편하려고 쓰는 건데 가스불을 쓴 다음 2차 조리가 되는 형태라면 과연 에어프라이어는 쓰기 편리한 조리기구인가를 생각해 봤을 때 그냥 에어프라이어만 가지고 하는 게 맞다고 봐서 조금 번거롭더라도 에어프라이어를 닫았다 열었다 여러 번 하더라도 그냥 에어프라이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를 넣어주세요. 교차로 넣어야 바닥에 알맞게 잘 묻겠죠? 이렇게 해서 일단 튀겨줍니다.
일단은 10분을 돌려놓을게요. 중간에 확인을 할 거예요. 10분까지 안 갈 수도 있어. 자, 고기볶음. 요게 소스이자 고기 역할을 해주는 거죠. 예. 딱 가지 두 개 요거 하나면 딱 적당할 거라고. Good. 자, 할라피뇨. 대기. 다 됐어. 자, 중간 점검인데요. 지금 약 5분 정도 된 상황인데 아주 아주 드라이해 보이죠. 요럴 때 우리들의 오일 스프레이. 올리브오일로 기본 향은 줬지만 약간의 기름을 줘서 튀김 느낌. 소금 밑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소금 밑간 안 하면은 위에 올라간 토핑이랑 너무 이질감이 들어서 맛이 겉돌아요. 뭔가 같이 어우러진 맛을 내기 위해서는 여기도 소금을 좀 해주셔야 돼. 얘네들도. 얘는 어차피 섞어도 돼요. 양파랑 소금이랑 요래 갖고 살짝 버물버물. 자, 다음. 자, 중간 점검 보여드립니다. 중간 단계예요. 지금 약간 색깔이 난 것도 있으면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 전분이 묻어있던 부분이 살짝 바삭한 듯 튀김옷이 얇게 형성된 걸 볼 수가 있죠. 소리 느껴지죠? 이제 요 양파와 호박을 올려줍니다. 골고루. 이거 아주 건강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것도 사실 백살 레시피야, 백살 레시피. 뭐 안 남기겠습니다. 맛있는 야채 다 올릴게요. 아이들도 야채 편식하는 아이들도 잘 먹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야채 올린 상태로 2차 갑니다. 5분만 갈게요. 야채 넣고 5분. 당근 뭐 올려도 돼요. 토핑은 여러분 마음대로 해요. 넣고 싶은 대로 다 넣어요. 대신 얇게 썰면 돼요. 당근은 저는 잘 안 익을까 봐 잘 안 넣었는데 진짜 겁나 얇게 썰어갖고 넣으셔도 돼. 저 익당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와, 야채가 구워지면서 맛있는 향이 나고 있어요. 잠깐만 보고 올게요. 와, 이거 진짜 <laughs> 겁나 맛있겠다. <laughs> 요거 조금 중식품으로 드시려면 여기다 굴소스 조금 넣으셔도 되는데 그럼 간이 조금 세질 수도 있어요.
자, 양파와 호박을 넣고 5분이 지났습니다. 색깔이 약간 난 것도 있고요. 야채가 좀 익으면서 숨이 죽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운. 요거 싹 뿌려주세요, 이렇게. 뭐 기존에 있던 레시피에 저의 이제 팁을 추가해서 만드는 요리도 뭔가 뭐 의미 있고 맛있고 좋지만, 기존에 있지도 않았던 아예 새로운 형태의 요리 레시피를 개발하고서 만들었는데 딱 생각만으로도 맛이 그려질 때 되게 맛있는 게 느껴지면은 기분 진짜 좋거든요. 특히나 이런 대체식품으로다가 뭔가 맛을 찾아내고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해 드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하는 그게 엄청난 희열이 오죠, 이런 거는. 됐고, 여기다가 살짝 후추, 고기 들어갔으니까 후추 한번 쳐주고, 여기 헬레피뉴, 그리고 치즈! 치즈가 골고루 퍼지는 것도 좋지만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가운데 위주로다가 딱 해주시면은 이 너무 꽉 차 있는 것보다 테두리 부분은 이제 이 돼지고기가 조금 색깔이 나면서 그을린 듯한 구워진 맛을 내줄 거고요. 가운데는 치즈가 싹 녹으면서, 너무 이제 똑같은 맛보다는 테두리 쪽에 가면 조금 더 그 불이 닿은 듯한 그런 맛, 치즈 충만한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죠. 좋았어. 좋았어. 요래. 자, 이제 치즈 녹으면 끝인데 제가 볼 때 한 5분 정도 다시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요런 느낌입니다. 치즈 충만합니다. 5분. 고! 가지 김발이지. 제가 음료도 준비를 했어요. 음료. 오늘 진짜 오랜만에 라임을 준비했어요. It's lime. 그리고 칠성. 아니, 뚱캔을 살려고 그랬더니 뚱캔은 24개짜리더라고. 우와. 우와. 치즈 한번 볼게요. 와, 오늘 시간 다 완벽해요. 수정 없이 그냥 그대로 하세요. 다 됐어. 뚱캔 하나 하면 딱 맞는데 이거 조그만 해서 2개 해야 될 거예요, 아마.
진짜 오늘 뭔가 완벽한 하루야. 와, 이거 맞는 거 봐. 오늘 뭐가 주차도 줄 겁나 서 있는데 내 앞에서 차 빠져갖고 자리 생기고, 오늘 뭐 이상해요. 나 지금 12시 전에 나가서 나 로또 좀 사올게. 자, 완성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딱 예상했던, 처음에 넣기 전에 얘기했던 바로 그 느낌. 여기 색깔 나고 약간 불에 닿은 듯한 그런 맛. 치즈는 넉넉하게 색깔 잘난, 가운데 풍성함. 사. 자, 에어프라이어 가지가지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디테일한 비주얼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끝에 꼭다리를 안 딴 게 굉장히 비주얼적으로 큰 역할을 하고 있죠. 완성돼서 먹을 때 안 먹으면 되는 거니까. 치즈 싹 녹아있고 안에 이제 고기 살짝 색깔 나주고 구워진 듯한 스멜. 가지 밑바닥까지 잘 익었고 좋죠? 라임에이드부터 한 모금 하겠습니다. 쌍꺼해. 먹어보자. 와우, 와우. 이런 비주얼입니다. 가지 밑에 잘 익은 거 보이죠? 간이 잘 배있고 올리브 향도 살짝 날 겁니다. 재료값 얼마 들어갔을까? 가지가 하나에 840원짜리 두 개, 1,600원, 1,700원. 고추장 고기가 1,300원, 그럼 3,000원에 치즈가 2,000원, 5,000원, 호박도 한 1,500원. 근데 거의 뭐 500원치도 안 쓴 것 같긴 한데, 재료 단가로 봤을 때는 8,000원, 7,000원, 8,000원 정도고, 구매 단가로 봤을 때 10,000원 정도 보시면 돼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근데 되게 있어 보이잖아. 그죠? 간도 지금 딱 괜찮아요. 지금 고추장이 해주는 역할이 아주 아주 좋아요.
가지가 너무 맛있어. 가지가 이렇게 익으면요, 가지에서 어느 정도 단향이 나요. 근데 이 가지 요리를 제가 왜 에어프라이어로 했냐면, 에어프라이어는 특성상 재료를 말리거든요. 그러면은 수분이 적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은 가지를 꺼내가지고 에어프라이어로 미리 초벌로 돌려버린 거지. 그럼 거기서 수분 손실이 많이 생기면서 드라이해지죠. 거기다 다른 재료를 얹어서 위에서 무겁게 꾹 누르면서 익혀버린 거야. 와우. 이게 수분이 한번 날려주니까 오히려 더 식감이 괜찮은 거지. 가지 수분 손실로 질겨지지 않았냐고요? 아무래도 껍질 쪽은 계속 열만 닿았기 때문에 기존에 칼을 넣을 때의 그 표면 텍스처보다는 조금 더 질긴 듯한 약간 필름 같은 느낌이 있기는 한데, 입에 넣고 막상 씹었을 때 그렇게 이질감 드는 느낌은 아니에요. 와, 이것도 진짜 100살 가는 요리다, 그죠? 그냥 막 술술 들어가 그냥. 요렇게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아, 뜨거워. 맛있다. 나는 내가 내 손으로 가지를 요리해 먹을 줄은 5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도 못했지.
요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으셨나요? 글쎄요. 그냥 막 계속 생각하다가. 저는 생각이 안 나잖아요. 메뉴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그냥 무작정 마트를 가요. 그러면서 진짜 거의 1시간 동안에 마트 구경만 할 때도 있어요. 그럼 재료를 이렇게 보고 한참 서 있어. 통행에 피해 안 되게, 구석탱이 안 걸리게 서가지고 그 재료를 한참 쳐다보고 있어. 그리고 머릿속으로 튀겨도 봤다가 볶아도 봤다가 채도 썰었다가 펼쳤다가 돌렸다 깎기도 했다가 막 생각을 막 해요. 그러고서 거기다가 또 옆에 있는 재료들을 막 또 훑어. 여기다 이거 넣으면 좋겠다, 저거 넣으면 좋겠다 막 생각해. 그러니까 눈앞에 재료가 보이면은 그게 떠오르는데, 그냥 머릿속으로 누워갖고 생각하려면은 그 재료에 대한 그 나열이 조금 제한이 걸려요. 가지 말캉말캉한 식감 싫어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게 말캉하는 그 깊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씹을 때 전체 식감에서 가지가 차지하는 식감의 퍼센테이지는 절반 이하예요. 한 30, 40% 정도? 치즈 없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치즈가 없으면은 채 썬 야채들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마를 수 있기 때문에 거기다 오일을 한 번 더 뿌려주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치즈 없이 드신다면. 아, 큼직큼직하게 먹어야겠다. 자칫 그런 느낌도 있어요. 글루텐이 많이 형성된 그런 밀가루 반죽 같은 느낌 말고, 한참 씹다 보면 입안에서 섞였을 때 그 밀가루 죽이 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인데 그 밀가루보다 훨씬 더 건강한 가지 속살인 거지. 아, 좋다. 이거 진짜 자주 해 먹어야겠다. 간단하고. 아, 간단하진 않나? 한 번 넣고 끝이 아니라 중간에 두 번 정도 이제 조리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 그거 이제 한 가지인데, 전혀 안 느끼합니다. 이게 들어간 게 고추장 소스예요. 고추장. 절대, 절대, 절대.
그렇죠. 원래 라자냐 형태로 했다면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는 건데 그걸로는 뭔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느끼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 거지. 그래서 약간 칼칼한 고추장 베이스의 고기 소스 볶을까? 하다가 에어프라이 요리는 에어프라이어로 끝내야지 하면서 그냥 시제품을 쓴 거죠. 와, 가운데 진짜 어마어마하다. 할라피뇨 대신 청양고추는 좀 너무 튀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맛이 좀 많이 많이 튈 것 같아요. 여러분, 피클 어때요? 할라피뇨 어때요? 베트남 고추 마음대로 해드시면 돼요. 딱 봤는데 저 할라피뇨 정도로는 나의 매운맛을 충족시키지 못하겠는데 싶으면 더 넣는 거야. 저한테 물어보실 필요가 없어. 좋아하는 거 넣는 거예요. 그게 요리지, 원래. 할라피뇨를 매우려고 먹는다기보다 할라피뇨가 주는 그 새코름? 한 듯 그 쌉싸름? 한 듯 칼칼한 그 매력이 음식이랑 섞였을 때 잘 어울리니까 쓰는 거지, 그냥 매우려고 넣으려면 되게 다양한 게 있죠. 말씀하신 쥐똥고추도 있고 뭐 고춧가루 넣을 수 있고 청양고추도 있고, 그냥 그 단순한 매운맛 때문에 할라피뇨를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맛있다.